주님만을 겨냥하며 가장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서 사모하는 마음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이공이삼 성탄트리 점등식을 진행하겠습니다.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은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카운트다운을 시작하겠습니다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점등! 할렐루야! 나를 죄와 저주와 사망과 지옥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성탄하신 우리 예수님께만 모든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. 주님께서 성탄하시고 이루신 구원의 역사가 내 안에 이루어졌음을 고백합니다. 내가 성탄의 주인공입니다. 주님의 성탄을 환영합니다. 내 안에 맞이합니다. 할렐루야, 할렐루야. 계속해서 박수 쳐주시고 함성을 질러주시기 바랍니다. 할렐루야. 이 불빛을 통하여서 땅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성탄하신 그 사랑과 은혜가 전달되기를 소원합니다. 할렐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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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 네, 이제 전성도는 단상을 향해 돌아서 주시고요. 스마트폰 손전등을 켜주시기 바랍니다. 다 손전등을 켜서 머리 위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다 함께.